사무엘상 20장 24절부터 34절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들에 숨으니라. 초하루가 되매 왕이 앉아 음식을 먹을 때에 왕은 평시와 같이 벽 곁 자기 자리에 앉아 있고 요나단은 서 있고 아브넬은 사울 곁에 앉아 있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더라. 그러나 그날에는 사울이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생각하기를 그에게 무슨 사고가 있어서 부정한가 보다, 정령이 부정한가 보다 하였음이더니 이튿날 곧 그달의 둘째 날에도 다윗의 자리가 여전히 비었으므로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 묻되 이새의 아들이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 식사에 나오지 아니하느냐 하니, 요나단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다윗이 내게 베들레헴으로 가기를 간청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나에게 가게 하라. 우리 가족이 그 성읍에서 제사할 일이 있으므로 나의 형이 내게 오기를 명령하였으니 네가 내게 사랑을 받거든 내가 가서 내 형들을 보게 하라 하였으므로 그가 왕의 식사 자리에 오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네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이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에게 아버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함께 읽습니다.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다. 아멘. 다윗은 들에 숨어 있습니다. 요나단의 신호를 기다렸다가 약속한 대로 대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두려움 그 감정에 억눌려 있었지만 그 두려움이란 감정에 사로잡혀 반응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초하루가 되었고 왕과 신하들은 모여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의식을 거행했습니다. 초하루는 지난달에 허물을 용서받고 새 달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기쁜 절기로 참석자들은 함께 공동 식사를 가졌죠. 그러나 들에 있는 다윗은 당연히 올 수 없었고 다윗이 보이지 않자 사울은 생각했습니다. 절기에 올 수 없는 부정한 일이 생겼겠지. 율법대로 부정한 자는 종교의식에 참여할 수 없다는 걸 생각한 거지요. 그런데 초하루가 지났고 율법상 올 수 없는 이유가 필요하지 않은 이틀째에도 다윗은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요나단에게 왜 다윗이 이틀 동안 식사 자리에 나오지 않느냐고 묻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이 일러준 대로 가족과 함께 매년제를 드리기 위해서 베들레헴에 다녀오겠다는 부탁을 듣고 보내주었다고 사울에게 대답합니다. 사울은 요나단에게 화를 냈습니다. 아주 심한 욕을 뱉습니다. 패역무대한 계집의 소생이라는 욕은 너를 낳은 어머니도 너를 부끄럽게 여긴다. 너는 사악한 모친의 부정으로 인해 태어난 아이다 라는 뜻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아서 19장부터 내용을 몇 번이고 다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사울은 정말 다윗이 왜 자리에 나올 수 없는지 알지 못하는 걸까요? 악한 영에 붙들려서 기억력에 문제라도 생긴 걸까? 라마나욧에서 벌거벗은 일을 꿈으로 생각하는 걸까? 우리가 한번 이해하기 쉽게 접근해 본다면 사울의 심정을 추측해 보는 겁니다. 그래도 자리에 나와야 한다 라는 그의 주장은 다윗을 죽이기 위한 명분의 필요 혹은 살인 계획 그뿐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울은 초하루 의식만 행하고 그의 마음은 절기의 정신을 놓치고 있습니다.
초하루는 유대인들에게 안식일 못지않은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속죄제와 번제를 드림으로써 지난달 지은 죄를 반성하고 보살펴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새로운 달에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는 목적으로 절기의식이 행해졌습니다. 그러나 사울의 초하루의 관심은 다윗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자신의 시기와 분노 때문에 다윗이 오지 못하고 있는 그 이유를 정작 본인만 알지 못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지 못하고 내 욕심을 쫓아 행동하는 사람은 누군가가 하나님께 나아오지 못하도록 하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방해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울이 예배에 성공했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일들입니다. 예배 자리에 있지만 늘 그는 제사장들과 함께 있었지만 예배 정신을 잃어버린 사울의 모습은 오늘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현재 드리고 있는 예배의 열매를 돌아보게 합니다. 지금 나는 내 욕심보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있는가? 예배 자리에 앉아 있지만 예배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나로 인하여 누군가를 예배로부터 멀어지게 한 것은 아닌가? 사울의 부당한 모습을 보며 요나단은 묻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무슨 일을 행했길래 그를 죽이려 하십니까? 그러자 사울의 분노는 대상을 가리지 않습니다. 이번엔 아들 요나단을 향하여 단창을 던집니다. 다윗을 향해 있던 분노의 과녁이 요나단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이유는요, 요나단이 다윗과 같은 심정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고 사울은 요나단의 모습 속에서 다윗을 본 것입니다. 여러분, 내 뜻과 욕심을 이루기 위한 마음이 있으면 대상이 바뀌어도 문제는 같습니다. 대상이 바뀌어도 같은 문제에 똑같은 반응이 일어납니다. 다윗이 죽으면 사울의 시기와 분노가 사라질까요? 다윗이 아니더라도 또 다른 인물이 나타난다면 사울은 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할 것입니다. 그를 죽이려 할 것입니다. 내 뜻과 욕심을 이루기 위할 때 나타나는 분노는 대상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내 욕심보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이웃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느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이타적인 종교입니다. 자신보다 남을 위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요나단은 아버지의 부당한 행동에 콧김이 서릴 만큼 걷잡을 수 없는 거룩한 분노를 느꼈습니다. 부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그곳에서 자리를 박차고 나와야만 했습니다. 요나단이 그토록 화를 낸 이유는 자신의 신변의 위협을 받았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기 때문이었죠. 요나단이 정말 화가 나고 슬픈 건 다윗의 심정을 헤아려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얼마나 다윗이 입은 그 상처가 컸을까? 아버지가 다윗에게 안겨준 인격과 명예와 마음의 큰 모욕, 그 비난을 자신의 아픔처럼 여긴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내 욕심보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이웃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여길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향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마음과 같습니다. 그러나 이웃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여길 수 있는 이 성숙한 믿음은요, 평소의 신앙의 습관이 만들어내는 겁니다. 내 욕심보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습관은 반드시 이웃을 향하여 나타나게 되어 있음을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는 모든 사람을 대할 때 주께 하듯 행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한 구절 찾아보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 24절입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부터 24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부터 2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아멘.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임을 믿고 오늘 하루도 성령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교만한 마음을 주께 낮춰 행하기를 원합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지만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늘 겸손한 예배자로 나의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예배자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화가 나는 일이 없을 수 없지만 주님, 그럴 때마다 이웃의 마음을 먼저 헤아려 보고 또 이웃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여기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본을 받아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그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